우리 표지 예쁘지? <laughs> 지난번에 작년에 우리 드리블 교재가 표지가 욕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아니 예전에 표지가 로봇이었어? 로봇? 로봇이 막 몇 개 그려져 있는 거야. 와이프가 골랐어? 분명히 몇 개의 시안이 있었는데 와이프가 이게 최고라는 거야. 너무 예쁘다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아무리 봐도 뭔가 좀 유치한데, 그래서 나는 좀 이상하다라고 했더니 네가 모르는 거래. 와이프가 웹 디자이너야. 그러니까 이제 디자인 쪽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되게 무시하더라고. 아, 네가 모르는 거다. 디자인 입장에서는 너무 괜찮은 거다 라고 <laughs> 열심히 밀더라고. 열심히. 그래서 뭐 알았다 했더니 엄청나게 욕을 먹었어. 이게 뭐냐. 아니 제일 많이 욕을 먹었던 게 뭐였냐면 도대체 애들이 쪽팔려서 학교에 가져갈 수가 없대. 항상 앞에 가려놓은데 항상 <laughs> 드리블 펴놓고서 공부를 못하겠다는 거야. 애들이 보면은 이게 무슨 초딩 수학 문제냐 뭐 이러면서 바꿨어. 그래서 바꿨어. 와이프가 미안하다고 꼭 얘기하라고 하더라고. 미안하다고. 괜히 잘못 선택을 해서 욕을 먹었다고.